안녕하세요, 커남입니다. 오늘은 더몰트하우스 수원 광교점에 왔습니다. 결혼작사 이혼작곡 드라마에도 나온 장소예요. 서양식 스테이크, 파스타, 피자가 주메뉴예요. 입구에 들어가자마자 고전 영화 스크린이 반겨줘요. 잠시 보고 가실게요. 인테리어가 귀족이 생각날 정도로 고급스럽네요. 각종 고급 와인에서부터 맥주를 팔고 있네요. 와인바 규모가 좀 있어요. 와인에 진심이 느껴졌어요. 와인 냉장고 지나가는 길에 자리 잡고 있더라고요. 고급 음식점이라는 생각이 팍 들더라고요. 물을 담는 물병도 고급스럽네요. 들어가면 위와 같이 세팅해줘요. Plate A medium 메뉴고요. 뜨겁게 녹인 치즈를 바로 얹어줘요. 스테이크에 치즈라니 여신저격이네요. 소고기에 치즈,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죠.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는데 문어를 튀겼습니다. 한입 크기로 잘라주고요. 가격은 있는 편이지만 맛있는 것만 있는 뷔페에 온 느낌이네요. 튀김도 먹기 좋게 한입 크기로 잘라줬어요. 치즈가 식기 전에 스테이크 먼저 입으로 들어갔어요. 스테이크는 미디움으로 했고 연하고 먹기 좋았어요. 랍스터 리조또가 보이네요. 밥 좋아하는 부모님 때문에 시켰어요. 마르게리타 피자고요. 풍부한 모짜렐라 치즈 보세요. 해산물 토마토 스튜인데요. 여기도 치즈가 있네요. 토마토 스튜하면 생소한데 새콤하니 정말 맛있어요. 어떻게 만드는지 배우고 싶네요. 전체적으로 치즈, 해산물이 아낌없이 들어있어요. 특별한 날에 이 음식점에 오면 대접받는 느낌이 나서 좋아하실 것 같아 추천드립니다. 외국 비행기값 아끼는 외국의 맛. 이상으로 커피타는남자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